자, 십이 번 문제 봅시다. 자, 십이 번 문제는 이제 수학이 아니고 어, 보드게임입니다. 보드게임. 어, 이제 보드게임을 하는데 룰을 설명하는데 룰을 이해 못하면 이제 보드게임에 참여를 못하겠지. 그러면 이제 친구들과 서먹서먹해지고 멀어지겠지. 그러면 이제 친구를 잃게 되겠지. 그러면 슬프겠지. 그래서 이제 왕따가 가게 되겠지. 그래서 학창시절 친구 없이 보내겠지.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겠지. 이제 졸업하고 나서 우울증에 걸려서 피폐해져가지고 취업도 못하고 그렇게 이제 살다 가겠지. 다시 말해서 이 문제를 풀면 우울하게 살다 갑니다. 대체 보드게임을 잘 합시다. 자, 무슨 얘기냐. 어, 룰을 설명한 거잖아. 너네가 실제로 보드게임 뭐 이든지 뭔가 게임을 만들어서 이제 규칙을 설명하면 잘 듣고 이해하고 잘 하잖아. 알겠지? 근데 이제 수학 문제 이렇게 규칙 설명해 놓으면 아, 이거 수학이다, 안 된다, 하지 말자. 물론 이런 게임이 어디 있겠노. 그렇긴 하겠지만 어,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별거 없단 말이야 이거. 그러니까 쫄지 말라고. 이거 그냥 룰 설명해 놓은 거야. 보드게임의 룰 같이 설명해 놓은 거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자, 일단은 우리가 이걸 보면 y는 이엑스를 좀 그려놔야 될 것 같다. 자, y는 이엑스를 좀 그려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놓을게. 자, 그러면 이제 할 건데 문제에서 어, 점 A가 육 콤마 오라 돼 있거든. 육 콤마 오. 자, 육 콤마 오인데 어, 여기가 내가 육이라고 해볼게. 이렇게. 그러면 땡땡땡땡땡 해서 여기는 십이잖아. 그럼 당연히 육 콤마 오는 여기쯤 있겠지 뭐 요런데. 자, 이해됐니? 여기까지? 여기가 점 A가 되고 육 콤마 오야. 이렇게. 자, 이제 룰을 내가 설명해 줄게. 이제 P라는 점이 있어. 자, P라는 점, 자, 이 점이라고 할게. 보드게임이라고. 너네 말. 알겠지? 여기서 딱 출발을 할 거래. 이제 규칙에 따라서 막 움직일 거야. 막 이게 움직일 거거든. 자, 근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룰을 먼저 설명을 해줄게. 하고 내가 좀 지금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좀 그릴 거야. 봐봐. <clears throat> 여기서 출발을 하는데 규칙이 어떻냐면 어, 이 점이 자, 여기 있는 대입하면 거짓이지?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중에 골라야 돼. 이 점을 대입해가지고 참이 되는 거 골라줘야 된다고. 그럼 육 콤마 오는 여기 대입하면 당장 거짓이고, 왜냐면 오는 십이니까 말이 안 되고. 이해됐니? 그럼 여기다 넣어볼까? 그럼 오는 십이니까 어? 맞지? 이거 맞는 말이야. 십이가 오보다 더 크다 이가. 됐지? 그럼 당연히 여기는 거짓이겠지. 얘가 맞으면 얘는 거짓일 거야 이거 지금. 그러면 이 처음 스타트점이 여기서 스타트할 거거든. 그럼 이 점은 이제 이거 세 개 중에는 여기식을 만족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룰에 따라 움직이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점 P가 시작을 하거든. 그럼 가운데 조건을 만족하니까 이렇게 한 칸 움직여야 된다고. 이해됐니? 자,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 그러면 봐봐. 지금 여기 움직였지 지금? 그럼 여기 있는 점은 처음 움직인 점좌표는 왼쪽으로 한 칸 움직였다 얘가. 그럼 오 콤마 오겠지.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지금 오 콤마 오인데 여기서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생각해야 되거든. 그러면 또 오 콤마 오라는 점을 여기 중에서 이제 대입했을 때 참인 거 골라줘야 된다는 거지. 그럼 보다시피 오 콤마 오는 여기 대입하면 참이지. 그러면 여기서 또 왼쪽으로 한 칸 더 움직이는 거라고. 이렇게 가는 거라는 거지. 이해됐니? 그런 식으로 그 다음 점, 그 다음 점, 그 다음 점 움직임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자, 이게 규칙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는 사람 손 들어봐봐. 그렇지. 왕따 당하기 싫잖아. 어, 이해 안 돼도 이해됐다 해야지. 어, 보드게임에 참여해야 될 거 아니가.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할 건데 내한테 모는 종이 필요 없이 그냥 하면 뭐 대략적으로 딱 금방 나오거든. 근데 너네 헷갈릴까봐 내가 설명을 위해서 모는 종이스럽게 내가 그려줄게 지금. 자, 그럼 봐. 아, 뭐 이 정도 그리면 넉넉하게 그려졌을 것 같아. 자, 일, 이, 삼, 사, 오. 아, 그지 같네. 하나 더 있네. 육, 일, 이, 삼, 사, 오. 자, 점은 여기서 출발을 한다. 지금 이해됐니? 자, 기울기 이짜리인 함수를 좀 그립시다. 일단 y는 이엑스는. 자, 이 점, 이 점, 이 점 지나도록 그려야 되거든. 이렇게. 자, 함수는 요 정도로만 그려주면 되겠지. 자, 이제 지금부터 해보도록 할게. 참고로, 참고로 얘기하면 이거 만족하는 거는 얘를 기준으로 이쪽 라인이디. 그리고 이거 만족하는 거는 이 선을 기준으로 이쪽이디. 이건 이제 원래 영역에 대한 내용이거든. 어, 영역에 내용, 대한 내용의 개념을 알면 좀 빠르게 좀 움직일 수 있는데, 자, 모른다고 치자. 음. 왜냐면 부등식 영역은 교육과정 외거든. 어. 근데 하지만 시험에는 항상 나왔거든. 앞으로도 나올 거고. 왜 교육과정 외인지 모르겠고 시험은 계속 나오는데. 자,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아까 전에 이 점인데 이 점은 내가 일 번식, 이 번식, 삼 번식이라고 할게. 이 번식을 만족하거든. 육 콤마 오 대입하면 이 점, 이 번식의 참이거든. 대입하면. 다시 말해서 일로 움직여야 돼, 한 칸.
그 다음 이 점을 이 번식에 대입해야 참이디. 그래서 이쪽으로 또 한 칸 움직일 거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점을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대입하면 이 번식에 대입하면 참이디. 그래서 이렇게 한 칸 또 움직일 거야. 그 다음에 이 점을 일, 이, 삼 중에 대입할 때 이 번에 대입해야 참이다, 실제로. 그래서 이렇게 한 칸 더 움직일 거야. 그 다음 이번에 이 식을 일, 이, 삼 중에 대입하면 삼 번식에 대입하면 참 나온디. 이거 해보면. 그래서 밑으로 한 칸 움직여야 돼. 그러면 이 점을 일, 이, 삼 중에 대입할 때 당연히 일 번에 대입해야 참이지. 이거 지금 지난 점이다, 이거. 얘는. 이해됐니? 그러면 이제 일 번식에 대입해야 참이니까 일 번 규칙 따라가야 되거든. 그럼 일 번 규칙은 뭐냐면 이동하지 말래. 그 스톱된 거야, 이제. 자, 이렇게 이동이 끝날 때까지 움직이는 점이 도착, 도착점이 될 거래. 자, 이까지 도착하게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나, 이까지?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사람. 자, 그래서 문제에서 점 B에 도착할 때까지 이동한 횟수 구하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됐지? 답 오. 이렇게. 자, 이런 내용이다 라는 거지. 자, 질문 있나? 자, 알겠지?